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아는 회계사입니다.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다면 칠월 일일 하반기 일정의 시작과 함께 어, 국세청에서 요즘은 카톡으로도 안내문을 보내주죠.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일 기 확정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기한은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까지입니다. 라는 안내문을 받으셨을 거예요. 원래는 이십오일까지인데 이십오일이 일요일이어서 하루 밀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를 슬슬 준비하셔야 되니까 어, 부가가치세는 어떤 세금인지, 세금의 신고 납부는 세무대리인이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자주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을 모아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업자가 행하는 재화 또는 용역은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내지 않는 대상을 법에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 대상이 아니시라면 보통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있는 것이겠죠. 따라서 면세 사업자는 아예 부가가치 납세 의무가 면제됩니다. 부가가치세법에서는 면세 대상 재화나 용역에 대해서 따로 열거를 하고 있고, 이 열거에 따라서 면제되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에 통상적으로 부수되는 그런 재화나 용역의 공급은 그 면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에 포함되는 걸로 보아서 이 또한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열거하는 재화나 용역으로는 어, 가공되지 않은 식료품, 또 수돗물, 의료보건용역, 어, 교육용역, 여객운송, 도서, 잡지, 신문, 우표, 금융보험용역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시는 사업자이시라면 부가세는 그냥 잊고 사셔도 되는 항목이다 라는 것이고요. 하지만 여기에서 납세 의무가 아예 면제되는 사업자와 어, 납세 의무는 있지만 세율을 영 퍼센트로 해서 낼 세금이 없는 영세율로 적용되는 사업자는 어, 완전히 다릅니다. 보통 수출 사업을 하시는 경우 영 퍼센트가 적용되고 납세 의무는 있습니다. 따라서 세율이 영 퍼센트인 것이지 납세 의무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수출 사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국내 매출과 함께 영세율로 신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사업자 등록을 하신 사업자분이시라면 부가세를 당연히 신고 납부해야 한다는 인식이 있으시겠지만, 왜냐하면 세금계산서를 발행했거나 아니면 현금영수증을 발행했거나 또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행하셨으니까요. 그런데 프리랜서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은 하지 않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삼 점 삼 퍼센트로 사업소득을 수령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라면 부가세 신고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인적 용역을 공급하시는 분들도 부가세가 면세되는 사업자에 해당하시는데요. 개인이 물적 시설 없이 근로자를 고용하지 아니하고 독립된 자격으로 용역을 공급하고 대가를 받는 법에서 열거하는 용역은 부가가치세가 면제됩니다. 이런 용역에는 작가, 배우, 직업운동가, 어, 보험설계사, 강사 등이 있습니다.
이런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사업자들의 경우에는 조건이 물적, 인적 시설이 없이 활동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무실을 임차해서 물적 시설이 존재하시거나 또 직원을 고용하시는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부가가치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부가가치세는 일 기와 이 기로 나뉘고 일 기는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그리고 이 기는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예정신고와 확정신고로 일 기와 이 기를 반으로 나누어서 예정신고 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의 기간을 일 기로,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를 이 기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 예정신고 기간에 대한 부가가치세 기간이 끝난 후에 이십오일 내에, 그래서 일 기는 사월 이십오일까지, 이 기는 시월 이십오일까지 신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예정신고는 모든 사업자에게 신고 납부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고 개인 사업자와 직전 부가가치세 과세기간인 육 개월간의 매출액이 일억 오천만 원 미만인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신고 납부가 아닌 직전 육 개월간의 납부세액의 반을 고지합니다. 따라서 개인 사업자이시거나 해당되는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고지된 부분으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법인 사업자에 대한 부분은 최근에 개정된 사항이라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행하게 된 사항입니다. 정리하면 개인 사업자와 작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매출액이 일억 오천만 원 미만인 법인 사업자이시라면 당기 예정신고는 이천이십 년 이 기 확정신고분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로 고지받아서 납부하셨을 거고, 이외의 법인 사업자이시라면 예정신고 납부를 진행하셨을 거예요. 이제 일 기 확정신고는 모든 사업자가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셔야 되고요. 예정신고 시에 고지받았거나 신고 납부하셨거나 한 금액은 확정신고 시의 금액에서 차감됩니다. 아, 올해는 이십오일이 일요일이라서, 어, 이십육일까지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어, 전에 제가 저희 집 인테리어를 담당해 주신 업체 사장님이 제가 회계사인 걸 알고 잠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고 하셨어요. 그게 뭐였냐면, 인건비로 처리하거나 자재대금으로 처리하면 다 비용 인정받을 수 있나요? 하셨는데 이게 처음에는 도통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하셨던 말씀은 일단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를 조금 헷갈려서 그러셨던 것 같고, 사업자가 내는 세금은 일 년치 벌어들인 수익과 비용을 고려해서 내는 종합소득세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면세사업자가 아니라면 일 기와 이 기로 나누어서 일 년에 네 번 내는 부가가치세가 있습니다. 앞에 질문으로 돌아가 보면 인건비나 자재대는 모두 사업상으로 들어간 비용이고, 이는 종합소득세 계산할 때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인건비는 부가가치세와 관련이 없어요. 인건비는 부가가치세를 부담하는 항목이 아니고 지급할 때에도 부가가치세를 고민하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원칙적으로 부가가치세는 재화나 용역의 소비와 관련되어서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면서 지급하는 세금이고, 이를 수령한 사업자가 소비자가 부담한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만 대신 해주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인건비는 부가가치세 매입세액과 관련이 없고, 자재대의 경우는 매입하시면서 부가가치세 부분을 해당 거래처에게 지급하셨을 것이기 때문에 이 부가가치세만큼은 매출세액에서 차감되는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자재대가 백십만 원이었다면 십만 원은 부가가치세 신고하실 때 매입세액 공제로 차감하셔서 신고하실 수 있고, 백만 원은 종합소득세 신고 시의 비용으로 차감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인건비는 세금 떼기 전에 금액인 비용으로 인식한 금액을 전부 비용으로 차감합니다. 그럼 이제 부가가치세를 낼 때에는 인건비에서 고려할 것이 없다는 점과 소득세와 부가가치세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설명이 되셨을 것 같아요. 사실 부가가치세는 소비자에게 받아서 납부하는 항목이라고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가격 경쟁 등으로 인해서 거래 금액에 부가가치세를 더해서 부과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해서 이 공제되는 항목에 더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우선 매입세액 공제는 사업과 관련된 모든 비용은 적격 증빙이 있는 경우라면 공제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대표적인 불공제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면세, 간이, 폐업한 사업자로부터 세금계산서 등 관련 매입세액. 단 이번에 간이과세자에 대한 기준이 상향하고 개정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는 간이과세자 중에서도 매출 구간이 사천팔백만 원과 팔천만 원 사이에이신 분들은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간이과세자들에게 지급한 금액에 대해서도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일기에는 여전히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이기 때문에 간이과세자로부터 매입한 매입세액은 공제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업과 관련 없는 개인적인 사용분, 또 거래처를 접대하고 지출한 신용카드 결제분, 또 비영업용 소형승용차의 구입과 유지, 임차 비용 관련 매입세액, 요거는 어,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는 대표적인 항목이에요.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이 대표자가 식사를 하고, 어, 카드를 긁은 데에 포함되어 있는 부가세 매입세액은 공제할 수 있지 않나? 내가 일하면서 쓴 돈이니까 사업과 관련된 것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원칙적으로 대표자의 식대는 사업상 비용으로 처리할 수 없고, 거래처를 접대하고 지출한 금액에 대해서도 매입세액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금액은 매입세액 공제 받을 수 없습니다. 매출과 매입이 없어서 납부할 부가가치세가 없다고 하더라도 사업자에게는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 여기서 납부는 영원이 되겠죠. 할 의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무실적이라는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낼 세금이 없기 때문에 가산세는 부과되지 않지만 무실적 시에 미신고를 하시는 경우 직권 폐업을 당하실 수도 있고, 또 매출이 있는데도 신고를 안 하는 경우에는 소명하거나 혹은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출은 없고 매입만 있는 경우에 무신고할 때는 세무서는 그닥 신경을 쓰지 않는데 이는 납세 의무자의 손해이기 때문이죠. 환급받을 수 있는 것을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무실적 신고는 홈택스 로그인하셔서 버튼 몇 번만 누르시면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매출 매입이 없다고 하더라도 다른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실적 신고는 꼭 하셔야겠습니다. 과세사업자분들 중에서 소매 매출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신용카드 결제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 공제란 개인사업자로서 소매업자, 음식점업자, 숙박업자 등 영수증 교부 대상 사업자가 신용카드 등의 매출액이 있는 경우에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직전연도 과세 공급가액이 십억 원을 초과하는 사업자는 제외되고요. 해당 매출액에 대해서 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부가세 신고 시에 공제받으실 수 있고 공제금액 한도가 있는데 연간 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에서 공제받은 금액은, 어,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해당 기간의 수입 금액에 가산되게 됩니다. 백만 원 매출에 대해서 백십만 원을 수령해서 십만 원은 부가세를 납부하실 것이고 백십만 원의 일 점 삼 퍼센트인 만 사천삼백 원은 세액공제를 받으시고 이 만 사천삼백 원은 다시 종합소득세 계산할 때 수익금액에 합산되게 됩니다. 이 금액만큼 수익금액에 합산된다고 하더라도 부가세에서 공제를 받는 것이 당연히 유리하기 때문에 카드결제 매출이 많으신 사업자라면 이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부가가치세 일 기 확정신고 기한을 맞이해서 그동안 질문이 많았던 부분들, 또 준비하시면서 알아야 할 것들과 소소한 개정사항을 담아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세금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는 회계사였습니다.